그렇지. 움직일 때는 이렇게 뛰면 안 돼요. 그냥 촥 미끄러지듯이. 자, 그렇지. 그래야 공을 힘줄 때 좋아요. 자, 왼발도 자연스럽게 좀, 왼발도 조금 따라가세요. 자, 하나, 둘, 뛰지 말고. 그렇지. 뛰지 말고. 자, 최대한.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뛰지 말고. 둘, 그렇지. 자, 옆으로 쭉. 그렇죠. 따라가서. 그렇지. 뛰지 말고. 자, 그렇지. 움직일 때는 뛰면 안 돼요. 자, 하나, 둘, 그렇지. 부드럽게. 그렇지. 그렇지. 이제 커트공 드라이브를 할 때의 포인트는 그거예요. 민볼은 약간 이렇게 탕탕탕 이렇게 좀 탄력 있게 뛰어도 되는데, 커트공을 할 때 이렇게 땅 뛰잖아요. 그러면은 힘이 들어간다고요. 움직일 때 최대한 바닥하고 가깝게. 그죠? 뛰는 것도 맞지만 민첩하게 촥 미끄러지듯이. 자, 그렇지. 그렇지. 자, 미끄러지듯이. 그렇지. 그렇지. 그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민볼을 치듯이 커트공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돼요. 이게 아니라 좀 더, 그죠? 부드럽게. 그렇지. 그렇지. 어떠신 것 같아요? 평소보다 더 잘 되죠? 그러면 내가 공에다가 힘을 실을 때 더 느낌이 더 선명하게 나타나죠? 뛰지 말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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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뛰지 말고 쭉 미세요. 그렇지. 민첩하게. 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셨죠? 커트공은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자, 막 너무 많이 뛸 필요 없어요. 자, 요번에는 돌아서서. 자, 하나, 둘. 돌아설 때도 똑같아요. 자, 쿵 이게 아니라 샥, 그죠? 착, 그렇지. 착, 그렇지. 또. 오케이, 나이스. 샥 돌아서서 축, 오케이. 축, 그렇지. 축. 자, 준비할 때. 자, 지금 다 좋아요. 준비할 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그죠? 그지? 자, 너무 팔 내리지 마시고, 자. 그렇지. 슉, 오케이. 자, 또, 샥. 그렇지. 스치면서. 그렇지. 바닥을 스치면서 움직이세요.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그죠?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우리가 이게 공을 이렇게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죠? 근데 이제는 스윙이 어느 정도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보다는 좀 강도 있게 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리를 움직이는 걸 지금 배우는 거예요. 근데 움직일 때 대부분 쿵쿵, 쿵쿵 이렇게 많이 움직여요. 그럼 공 칠 때 탁 때려지게 돼요. 그게 아니라 드라이브를 잘하기 위해서 또 한 가지 다리는 항상 촥, 촥, 촥. 그죠? 불규칙으로.
그렇지. 준비, 준비. 여기 준비. 저기 준비. 자. 그렇지. 그렇지. 쓱. 그렇지. 슉. 그렇지. 준비 빨리 하세요, 제가. 쓱. 그렇지. 쓱. 그렇지. 만들어요. 아, 다시. <laughs> 자, 준비. 싹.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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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뛸 이유가 전혀 없죠. 근데 대부분 드라이브를 잘 하려고 막 미리 뛰고 있어요. 막 뛰고 있어. 그럼 어떻게 돼요? 그죠? 민첩하게. 아, 그렇지. 지금 잘했어요. 그죠? 그래서 선수들은 다리를 움직일 때 그렇게 삑삑 소리가 나죠. 그죠? 찍찍 소리가 나는데 우리는 이런 느낌이 많이 나고. 그러니까 선수들은 되게 지면 위에서 싹, 싹, 싹 스치듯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죠? 이제 그게 드라이브를 잘할 수 있는 팁이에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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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하나, 둘, 오케이. 그렇지. 또 쓱, 둘, 오케이. 그렇지. 또 하나, 둘, 오케이. 자, 스치듯이, 오케이. 스치듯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또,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잘 움직였죠? 그렇지. 어때요? 그죠? 뛰는 거보다 오히려 더 안정감이 있어요. 근데 드라이브를 걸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탁 뛰어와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드라이브 걸면 그 다음 다시 커트로 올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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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탁, 그치. 샥, 오케이. 그렇지. 딱, 오케이. 바닥을, 그렇지. 바닥을, 그렇지. 다리가 긁어야 돼요. 그렇지. 다리가 긁어요. 그렇지. 다리가 먼저 바닥 긁으세요. 그렇지. 스치듯이 더, 슉, 오케이. 하나 더, 쭉, 또 하나 더, 쭉, 그렇지. 슉, 오케이. 또, 쭉, 오케이. 미림 주면 안 돼. 스치듯이. 자, 오케이. 아셨죠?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요렇게, 그죠? 요게 되면 이거보다는 공을 강하게 쳐야 되니까, 그죠? 다리를 뛰면 오히려 늦어요. 미끄러지듯이, 스치듯이.